엔드게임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는 그거 같아. 워프레임으로 치면 무한 생존, 무한 방어, 무한 미션들 있거든요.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다 보면 정말 다양한 종류의 미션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일부 미션들은 스토리 진행을 위해 한 번만 플레이하기에는 다소 아쉬울 수도 있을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메인 스토리를 모두 완수하면 기존 미션들을 한 단계 더 어려운 난이도로 즐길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워프레임을 따지면 강길이네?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순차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었던 모든 미션들의 상위 난이도 미션이 풀리게 되는데요.
일단 일반 미션을 깨고 나면 하드 미션 열린다.
높아진 난이도만큼이나 더 높은 가치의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미션의 경우 미션별 보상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일정 간격별로 미션별 보상이 바뀌죠. 덕분에 특정 보상을 얻기 위해서 특정한 전투만을
여기서 얘기하는 일정 간격으로 미션 보상이 바뀐다는 거는 워프레임에 있는 에이에이비씨 테이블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쵸? 한 라운드가 끝나면 보상 나오고 한 라운드가 끝나면 보상 나오는데 그 테이블 드랍이 일 라운드가 끝나면 uncommon, 뭐 삼 라운드가 끝나면 뭐 레어, 뭐 이런 식으로 점점 라운드가 지나갈수록 뭐 레어도가 올라간다든지 뭐 그런 식이겠지?
일부 미션들은 미션 시작 전 matchmaking을 통해 다른 유저들과 협력하면서 진행할 수 있는데요. 게임에서는 이들을 침투 미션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침투 미션.
침투 미션은
잠깐만 이거 일시정지 좀 볼게요. 아, 여기는 이제 모드 옵션이 아예 있네요. 모드를 더 추가를 해가지고 더 강하게 만들어가지고 더 얻을 수 있고 뭐 이런 식인가 봐. 저 위에가 노란색이 보상인 것 같은데? 아, 이건 또 대가 공격전 느낌. 음.
어려움 난이도로 진행할 경우 미션 시작 전 난이도 옵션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등장하는 몬스터들의 체력을 더해주거나 내 계승자의 공격력을 낮추는 등의 불리한 조건을 추가하는 것이죠. 도전을 즐기시는 분이라면 이를 통해 더욱 높은 난이도의 미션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 난이도의 침투 미션에서는 적을 처치할 때마다 일정한 점수를 획득하는데요.
점수제네요.
추가 난이도 옵션에 따라 획득할 수 있는 점수도 점점 더 많아지게 됩니다.
라운드 느낌이 아니라 점수제구나.
물론 이로 인해 추가 보상이 더해지는 것은 덤이죠. 특수작전은 가장 도전적인 미션 중에 하나입니다.
특수작전.
메인 스토리의 미션들이 이동과 전투를 동시에 집중하는 구성이었다면 특수작전은 전투에 보다 온전히 집중할 수 있습니다. 매 라운드마다 등장하는 몬스터들을 모두 처치하거나 라운드마다 요구하는 목표 달성 시 다음 라운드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어느 라운드까지 진행했느냐에 따라
요거는 아까처럼 모드 선택하는 게 아니네. 요게 라운드네요. 요거는. 아까 점수제로 한 게 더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왜냐면 스코어제는 내가 clearing만 빠르면 빨리 끝낼 수 있는데 요거는 좀 역할 것 같은 느낌이 벌써부터 들거든요.
다른 이들과 파티를 이뤄서 진행이 가능하므로 최적의 조합으로 한계까지 도전해보세요.
개인적으로 스코어제는 워프레임에도 생겼으면 좋겠다.
특수작전은 총 세 가지 형태가 제공됩니다.
와, 씨, 발굴이냐 설마?
파이터 채굴 저지는 일정 시간 동안 등장하는 적들을 모두 처치하면 됩니다.
아, 개극혐.
등장하는 몬스터의 수량이 꽤나 많으므로 넓은 지역의 적들을 한꺼번에 처치할 수 있는 계승자가 꽤 유용한 곳입니다.
아, 워프레임 중에서 제일 똑같은 미션을 가져왔네.
자원 방어는 일정 시간 동안 적들의 공세로부터 목표물이 파괴되지 않도록 지켜내야 하는데 몬스터들이 목표물에 다가서지 않도록 전략을 잘 세워 전투를 이끄는 것이 중요합니다.
웨이브 스물한 개인 것 봐. 더, 더 역한 버전으로 갖고 왔네.
보이드 실험 무력화에서는 도망다니는 폭파병 몬스터를 없애는 것이 핵심 목표입니다. 민첩하게 돌아다니는 폭파병 외에 플레이어를 저지하는 다른 몬스터들도 꾸준히 처치해야 됩니다. 특수작전은 전투에 집중된 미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끊임없는 적들을 계속해서
아, 이거 근데 좀 소신발언하자면 워프레임 이거는 이제 사람들이 싫어할 가능성이 너무 많거든요. 왜냐면 워프레임에서도 욕먹는 발굴 방어란 말이야. 근데 그거를 이제 좀 가져와가지고 아마 이것도 욕을 먹으면 이제 그런 댓글이 달리겠지. 아, 이거 워프레임에 있는 건데 약간 이러면서. <laughs>
처치해 나가다 보면 나와 계승자가 하나가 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보이드 요격전은 퍼스트 디센던트에서 만날 수 있는 전투 중 하나로 재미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거대한 크기의 보스 전투는 전용 레벨에서 펼쳐집니다. 기존 필드에서 느낄 수 없었던 긴장감, 그리고 재미를 느낄 수 있죠. 각 보스들은 고유의 공격 패턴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완수하기 위한 전용 공략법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자, 방어랑 발굴을 굳이 넣어야 된다면 라운드를 좀,
처음 전투를 해보시면 보이드 요격전이 단순히 체력이 높고 공격력이 센 몬스터가 아니라는 것을 아실 거예요. 일부 보스들은 여러분이 상상 가능한 다양한 방법으로 공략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클리어하기가 쉽지 않지만 그만큼 완수했을 때의 쾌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저 뭐 보스 요격전은 막 그렇게 어려운 건 또 아니어서 딱 적당한 것 같아. 제가 알기로는 요격장 말고 필드 보스전이 따로 있는 걸로 알거든요.
다양한 전투 경험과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많은 종류의 엔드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계승자들마다 고유의 최적화된 빌드를 만들어서 전투를 즐겨보세요.
저건 약간 중간 느낌이더라고. 중간 과정 느낌이더라고. 엔드 느낌이 아니라.
동일한 전투라고 하더라도 어떤 계승자로 어떻게 공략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필드는 이번에 안 보여줄 건가 봐.
특수 작전마다 공략법과 최적의 계승자, 장비 구성이 달라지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계승자로 최대 몇 라운드까지 갈 수 있는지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이드 요격전에서 정말 긴장감 넘치는 전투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이라 예상합니다.
끝났어? 아, 좀 아쉬운데? 엔드게임 무한 미션 정도? 정보는? 요격전은 원래 알던 정보라 필드 보스에 대한 언급은 안 해줬네. 까비염.